안녕하세요. 어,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지금 유기농 밤을 아, 선별하고 있는데요. 아, 유기농 밤은 주워서도 아, 소독하지 않고 아, 저온창고 마이너스 일 도에 놓고 저 제일 중요한 것은 농사 지을 때도 아, 화학약과 화학비료를 주지 않고 그 토착미생물로 발효해서 주는데요. 그 은행, 은행과 밤율피, 계피, 당귀, 감초, 아, 한방영양제를 아, 토착미생물을 발효해서 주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지금 보면 그 밤이요, 반들반들하고, 아, 유기농 분밤이요. 아, 지금 크기가, 아, 예만합니다. 반들반들하고 지금 띵그란 것도 있고, 이건 대보인데요. 상당히 만 사, 일 킬로그램에 만 사천칠백 원. 우리가 그 선별을 잘해서요. 그것도 그 저희가 그 봉투에다가, 아, 이렇게 그, 음, 구멍 뚫린 봉투에다가 담아드리는데요. 보관은 일 년 동안도 가능해요. 근데 꼭 김치냉장고 넣으시면, 아, 보관이 가능. 특히 그 환자분들, 예, 노약자분들, 임산부, 예, 아이들 꼭 그 유기농 밤을 드셔야, 예, 건강도 좋고, 지금 이게 그 제가 풀을 이십칠 년 동안 그 여름에 한 칠십 일씩 감고 있는데요. 깎아서 걸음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밤들이 그 자연의 풀을 먹고 자란 그 유기 김치 냉장고에 넣으시면, 그리고 드실 때도 정말 아삭아삭하고, 아, 정말 맛있는 밤입니다. 자, 건강한 밤 드시면 우리 몸도 정말 건강합니다. 웃골 유기농 밤 많이 애용해주세요.